나의 삶을 그분께, 나의 삶을 그분께 맡겨드렸음에도 헤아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내 모습 주님을 닮기 원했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의 삶을 그분께 맡겨드렸음에도 헤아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내 모습 주님을 닮기 원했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마주했던 모든 순간들을 떠올려 돌아보면 너는 알 수 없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갈 때 믿음으로 향하길 원하네. 나는 믿네, 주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그저 따라갑니다. 나의 믿음은 당신을 향한 깊은 노래 짙은 고백 드림으로 그저 따라갑니다. 우리 오늘 받은 말씀을 상기하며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겨드렸음에도 헤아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의 모습 주님을 닮기 원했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의 삶을 그분께 맡겨드렸음에도 헤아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의 모습 주님을 닮기 원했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마주했던 모든 순간들을 떠올려 돌아보며 나는 알 수 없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갈 때에 믿음으로 향하길 원하네. 나는 믿네 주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그저 따라갑니다. 나의 믿음은 당신을 향한 깊은 노래 짙은 고백 드림으로 그저 따라갑니다. 나는 믿네 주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그저 따라갑니다. 나의 믿음은 당신을 향한 깊은 노래 짙은 고백 드림으로 그저 따라갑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의 지성으로 주님을 이해하려고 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해되지 않는 것들에 있어서 주님에게 불평, 불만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회개로 나아갑니다. 또한 이해되지 않는 모든 것 중에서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게 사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이렇게 어리석은 자인데 이렇게 사랑하셔서 기회를 주시고 침묵으로 답함으로 우리가 기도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해되지 않는 것에 불평했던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또 이해되지 않지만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이 변치 않음에 감사하며 기도로 우리가 합심하여 나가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회개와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아름다운 이성과 지성을 주셨지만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아버지 어려운 고통 가운데 이해하지 못하고 주님께 불평불만하는 아버지 죄를 저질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작은 소견으로 우리의 아버지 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작은 이성으로 어떻게 주님을 다 이해하겠습니까? 이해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해되지 않은 그 일을 주님께서 명하셨음에 그저 아버지 끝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여서 주님 앞에 아버지 온전히 어린 양처럼 죽어갔던 사실을 우리가 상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해되지 않은 많은 것들, 초자연적인 많은 것들, 하나님 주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은 것까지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정수를 이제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 아버지 해결되지 않은 것들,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들, 주님의 뜻대로 살라고 아버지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해결되지 않는 많은 것들, 아버지 자녀의 문제, 아버지 온전히 부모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늘 아버지 불평불만하며 왜 이렇게 주시지 않는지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토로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이 시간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한지도 모르고 주님 앞에 그저 아버지 불평하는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이 인생 가운데 이해되는 일보다 사실 이해되지 않은 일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 그 많은 일들을 가지고 이중호 저모 주님 앞에 아버지 따졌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이해되지 않을 때 그 일을 붙들고 온전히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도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한탄하며 나갔던 어리석고 아버지 너무나 약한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신 것도 주님이시오 응답 주시지 않은 것도 주님이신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음을 느끼면서도 아버지 그것을 믿으면서도 이해할 수 없는 이 현실과 상황 속에서 넘어지고 좌절하고 아버지 주님 앞에 무릎 꿇지 못하고 하나님 세상을 향하여 아버지 계산했던 꾀를 냈던 우리의 모든 연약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무엇을 아버지 회개해야 되는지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딱딱하고 아버지 닫혀있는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뜨겁게 열어주셔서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히 칭얼거렸던 것, 주님 앞에 온전히 계산하였던 것, 주님 앞에서 내 뜻대로 하면 주님께서 복 주시겠지, 이 정도 열심히 했으면 주님께서 아버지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이야기해 주시겠지 하던 아버지 은근히 기대했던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천년을 살아도 다시 한번 살아도 우리는 주님 앞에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유익하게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유익한 것이 없는데 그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없음을 주님 앞에 아버지 고백해야 하는데 하나님 그러지 못하고 무언가 된 것처럼 된 것처럼 아버지 주님 앞에 교만하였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고 그저 또 까먹고 아버지 인생 가운데 주시는 어려움을 불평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해되지 않는 것, 초자연적인 현상과 아버지 계산에서 나오지 않는 이 모든 것들, 그것이 좋은 것이든 우리에게 아버지 무익한 것이든 주님께서 허락한 것이라면, 허락하신 것이라면 그것을 붙들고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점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게 때로는 더 복된 것이고 주시지 않은 게 더 복된 것이고 하나님 주님 앞에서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것은 주님의 사랑, 나를 향한 주님의 그 이해할 수 없는 크고 넓은 광대한 사랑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아버지, 천하 만물 가운데 아버지 먼지처럼 작은 이 최근 죄인도 하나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나의 머리카락까지도 나의 아버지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모두 아버지 계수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간 가운데 주님의 시간으로 아버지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일어날 많은 일들, 아버지 우리 아버지 자녀와 부모와 배우자와 아버지 모든 일들 가운데 앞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겠지만 아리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은 변치 않는다는 그 마음.